네, CYON MBC 게임 스타리그 승자조 사 강전 경기를 보고 계십니다. 앞선 일 부에서 최연성 선수와 마재윤 선수가 승자조 결승 자리를 놓고 예, 경기를 펼쳤습니다. 결과는 이 대 영 마재윤 선수가 승자조 결승 진출하게 됩니다. 참, 예, 이렇게 끝이 나게 되네요. 마재윤 대 최연성 선수의 경기가.
예, 확실히 좀 마재윤 선수가 아, 전체적으로 유연한, 예, 그리고 상대방에 잘 맞춰가는 운영을 보이면서 아, 최연성 선수를 이겼던 것 같습니다. 최연성 선수가 첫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 아, 마재윤 선수를 최대한 분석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어떤 저그 유저를 최대한 분석을 한 그런 그 아, 전략을 준비를 해왔습니다만은 아, 상대방의 그 움직임에 맞춤을 에, 보여주는 이런 대응은 예, 그것이 빗나갔을 경우에는 좀 허무하게 무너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뭐 제가 보기에는 마, 어, 최연성 선수 예전에 MBC 게임 스타리그에서 턱턱 예, 우승을 하던 그때의 모습처럼 아, 최대한 자신의 스타일에 많이 의존을 하는 예, 확장하고 어, 매크로적인 운영을 하면서 예, 상대방보다 예, 다수의 확장을 바탕으로 해서 끊임없이 소모전으로, 그러니까 예, 자신이 쓰러지면서 예, 상대방을 깔아뭉개는 듯한 예, 그런 운영을 좀 되찾았으면 하는 바람이 좀 생기는 예, 그런 첫 번째 경기였습니다.
네.
최연성스러운 경기 운영.
예.
예.
그리고 또 마재윤 선수는 예, 자신의 가치를 어, 한층 더 높이는데 예, 오늘 경기를 통해서 성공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분명히 최연성이라는 예, 이런 어, 괴물스러운 예, 대저그전 승률을 가지고 있는 선수를 상대로 예, 이 대 영 완승을 두 번이나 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예, 마재윤 베테랑전 아직 검증을 좀 더 해봐야 된다라는 얘기는 오늘 경기 결과를 통해서 쏙 들어가게 되지 않았나 뭐 그런 생각이 들고, 마재윤 선수의 행보가 궁금해집니다.
예.
네.
뭐 승자 결승 갔기 때문에 태야 또 예, 삼 위 확보, 그리고 승자 결승에서 이기게 될 경우 어, 바로 또 결승 진출 아니겠습니까? 저그 어, MBC 게임 스타리그에서 저그 사상 최초로 두 번 연속 결승에 진출하는 또 쾌거를 예, 일으켜낼 수 있을지가 예, 궁금해집니다.
네, 그래서 결국 이제 승자조, 승자 결승전에 마재윤 선수가 올라가고 또 이번 매치가 성학승 선수와 조용호 선수와 같은 저그 유저라고 한다면은 결승전에 한 자리 티켓은 이미 저그 유저가 확보를 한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일 부 경기 끝이 났고, 이제 이 부 경기를 지켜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어, 경기를 준비하는 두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성학승 선수와 조용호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성학승 선수 어디까지 이번에 할지 봐야겠죠?
예, 성학승 선수, 어, 최근에 이제 모든 방송 경기의 성적이 아주 좋습니다. 칠 승 삼 패, 예, 모든 방송 경기에서 이 정도의 승률을 보여주고 있는 데다가, 어, 저그전도 오 승 오 패 예, 정도로 괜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성학승 선수 확실하게 또 조용호 선수를 맞상대를 해서, 어, 힘을 발휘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는, 어, 완비가 됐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삼 개 종족 가운데 대저그전 승률이 가장 높은 어, 성학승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성학승 선수의 맞상대 백은상을 적어도 시원찮은 어, 조용호 선수가 되겠습니다.
예, 조용호 선수 그동안 MBC 게임 스타리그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계속 진출을 했는데 최고 성적은 삼 위예요.
그러니까 시원찮다는 표현을 드렸죠.
네, 조용호 선수의 자존심에도 예, 좀 금이 가 있는 상태가 아닐까 싶고, 이번 시즌 절호의 기회를 잡았다고 해도 과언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승리하고 마재윤도 잡고, 네, 정말 오랜만에 메이저 대회 결승에 진출하는 그림을 머릿속에 그려왔을 조용호 선수 입장이 맞겠죠, 지금은.
네. 저, 자, 이제 우종상을 받고 싶은 선수 바로 마재윤, 아, 조용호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 두 선수의 경기 의미 볼까요? 네, 에스케이텔레콤 티원과 케이티 매직엔스의 메인 저그 유저 맞대결 이렇습니다. 네, 저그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는 두 선수가 맞대결을 펼치게 되겠습니다. 패자는 박정석 선수와 맞붙게 되는데, 팀 내 경기 바로 조용호 선수와 박정석 선수의 경기가 될 것인지, 혹은 리턴 매치, 어, 예전에 맞붙은 바가 있는 두 선수 간의 경기가 될 것인지 바로 에, 걸려있게 되겠습니다. 승자는, 승자는 결승에서 마재윤 선수와 결승전에 한 자리를 놓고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자, 두 선수의 경기 의미를 짚어봤습니다. 네, 자, 이 두 선수 모두 에, 성학승 선수도 어, 예전에 그 위너스 챔피언십 이후로는 어떤 그 MBC 게임 스타리그에서 큰 어떤 획을 긋지 못했는데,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한 계단만 더 가면은 이제 결승점이 보입니다. 네, 그런가 하면 조용호 선수, 예, 그, 그 자신에게 붙어 다니는 그런 그 닉네임이 그다지 달갑지 않을 거예요. 만년 뭐 삼이라든가 뭐 이런 얘기가 좀 있는데, 자, 이제 조용호 선수가 그것을 깨야겠죠. 조용호 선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예, 이 두 선수 중에 어떤 선수든 간에 결승전에 올라가기에는 가장 좋은 지점을 지금, 예, 서로 간에 확보를 한 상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거기에서, 예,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더 결승전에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 때문에, 예, 절대 놓치고 싶지, 예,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성학승 조용호 선수는 예, 대저그전을 정말 많이 연습을 해왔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승자 결승에서 맞붙게 될 종족 또한 저그가 됐습니다.
그렇죠.
예, 그동안 해온 연습에 힘이 그만큼 더 실린다는 얘기고, 예, 오늘 경기 승리하게 되면 예, 승자 결승이 그동안 해온 오늘 경기를 위해서 해온 연습이 있기 때문에 예, 비교적 좀 예, 부담이 덜한 상태에서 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자, 박정석 선수와 성학승 선수는 승자 팔 강에서 맞붙어서 박정석 선수가 패자조로 내려가게 만든 것이 바로 성학승 선수죠. 자, 이 성학승 선수와 다시 리턴 매치가 펼쳐질지 봐야겠습니다. 맵을 만나볼까요? 다크사론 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뭐 같은 종족전이기 때문에 뭐 특별히 어떤 그, 어, 하나의 전, 전략과 전술에 얽매여서, 어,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예, 이 맵에서의 서, 전체적인 선수들의 성적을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성학승 선수 다크사우론, 어, 전체 경기 성적이 아주 좋습니다. 예, 다섯 경기를 해서, 예, 사 승 일 패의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 예, 무엇보다도 이 승리 안에서 대저그전을 세 번을 했는데 세 번 모두 다 이겼다라는 측면에서, 예, 굉장히 분위기가 좋고요. 여기에 맞상대를 하는 조용호 선수도 성적이 더 좋습니다. 예, 다섯 번 경기를 해서 모든 종족을 상대로 다섯 번 경기를 해서 다섯 번 모두 다 이겼고요. 그리고 이제 대, 대저그전에서도 예, 이 승을 가지고 있는 상태, 서로 간의 최고의 페이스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전장이 예, 다크사우론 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승자조 결승에 또 한 명의 진출자 누가 될까요? 성학승 선수와 조용호 선수. 자, 여러분 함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세트 경기 시작합니다. 자, 마재윤, 강민, 전태규, 김민구, 최연성, 김소명, 변은종, 박정길, 박정석, 임요환, 이재훈, 성학승, 조용호, 김성대, 서지훈, 이병민, 이 열여섯 명의 선수와 함께 출발했던 이번 사이언 스타리그. 자, 성학승 선수를 비롯한 이제 여섯 명의 선수만 남아있습니다. 자, 성학승 선수! 그리고 조용호 선수입니다. 자, 어떤 선수가 마재윤 선수와 결승전을 위한 경기의 파트너가 될까요? 지켜보도록 하죠. 첫 번째 세트 박사로 토로 갑니다. 자, 첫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보라색 저그는 성학승 선수고요. 한시입니다. 자, 그리고 붉은색 저그는 조용호 선수 열한 시를 가져갔습니다. 빨간색 조용호 선수,
네.
네.
보라색 성학승 선수.
아, 예, 진짜 두 선수의 상대 전적을 지금 살펴보니까, 예, 조용호 선수가 조금 앞서가는 듯한 느낌도 듭니다만, 예, 승패를 주고받았던 시기, 그러니까 어떤, 예, 순서를 보니까 그것도 아니에요.
네.
예, 성학승, 조용호, 성학승, 조용호, 성학승, 조용호, 성학승. 예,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승패를 주고받았던 두 선수입니다.
예, 지금 아까 제가 그 맵 설명 중에 말씀드렸던 그런 전적이 자막으로 흘러가고 있었는데, 예, 이런 전적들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았습니다만은, 다크사우론 내에서의 전적들은 좋았습니다만은, 한 가지 변수는 다 예전에 쌓인 전적이라는 거죠.
예. 네.
예, 그리고 두 선수가 맞붙었었던 가장 최근의 경기가 이천삼 년 십일월 십육일 케이티에프 비지 프리미어리그 예, 스물아홉 번째 경기였습니다.
이렇게, 예. 최근이 기억이 나고 없네요.
예, 이 년이 넘었어요.
예, 그러게요.
이 년하고도 예, 한 달 가까이 된 예, 경기이기 때문에 예, 좀 마음가짐을 새로이 하고 예, 새로운 상대를 만난다라는 생각으로 예, 분석을 해오는 것이 음, 맞다는 느낌이 듭니다.
예.
성학승 선수 spawning pool이 없습니다.
성학승 선수는 지금 십이 드론까지 뽑는 그런 분위기였고요.
조용호 선수 가스까지 가고 있고요.
예, 조용호 선수는 지금 그, spawning pool이 빨랐죠. 예, 상대적으로.
네.
예, 앞마당을 가져가는 어떤 그 상대방의 운영을 예, 파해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경기 운영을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자, 부자가 되고 있는 성학승 선수.
예, 확실히 좀, 예, 저글링이, 아, 예, 그냥 spawning을 가네요.
네, 가네요, 지금.
예, 이렇게 되면은 뭐, 좀 더 안정적인 체제를 가질 수 있죠. 조용호, 아, 성학승 선수가.
예, 과거 어, 다크 사우론의 전신 사우론 맵에서는 매직 구드론이라고 해서 예, 구드론 저글링 러시 이후 정말 묘하게 예, 정말 알 수 없는 경기 운영으로 승리를 거두는 선수들이 예, 몇 있었어요.
예.
성학승 선수와 김근백 선수가 대표적이었습니다. 구드론 저글링 러시를 시작을 했으면 상대적으로 부자 상태로, 예, 그러니까 좀 더 많은 숫자의 드론을 보유한 상태로 예, 경기를 시작한 상대방에 비해서 그 저글링 러시가 막혔을 경우 경기가 힘들어지는, 힘들어지는 게 맞는데 그런데도 이긴단 말이에요.
네. 자, 가스 중단하고 저글링 뛰기 시작합니다.
예, 그래서 매직 구드론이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조용호 선수가 오늘 그걸 보여줄 생각으로 나온 것이 아닌가 싶고요.
예, 그런데 뭐, 빌드상으로 봤을 때 이제 spawning pool 안정적으로 터졌고, 그 다음에 앞마당 쪽에 hatchery를 빨리 짓는 등, 아, 전체적으로 조용호 선수가 저글링으로 효과를 볼 만한 그런, 아, 상태는 사실 아니에요.
대각선으로 먼저 갑니다.
그러나, 예, 지금 앞마당 쪽으로 난입할 수 있는 그 길이 두 갈래이기 때문에 그 두 갈래, 두 갈래의 길을 예, speed up된 저글링으로 예, 적절히 활용을 하면서 상대방의 본진이라든가 이런 곳으로 난입을 성공을 하면은 변수가 생길 수가 있죠.
네. 자, lair 가고 있습니다.
예.
성학승 선수 저글링들이 이제 앞마당 쪽에 hatchery 쪽으로 당도할 예정입니다.
speed up이 먼저 됐죠.
예, 앞마당은 좀 위험할 것 같긴 한데요, 지금은.
그렇겠죠? 예.
예, 뭐, 추가되는 병력이 있긴 하겠습니다만.
자, 다음에 자, 저글링 숫자가 많습니다. 조용호 선수가 저글링이 좀 많아요.
그렇죠. 그리고 speed up 유무, 예.
그렇죠. 스피드, 예, 뒤를 봤어, 뒤를, 뒤를. 저글링 다수.
굉장히 위험하죠, 지금은.
앞마당 위험합니다. 앞마당 위험합니다. 예. 자, 성학승 선수 앞마당이 위험합니다.
네.
입구 지역을 틀어막고, 드론, 아, 저글링 한 네 마리 정도로만 두들겨도 앞마당은 깨질 수 있어요, 지금.
자, 드론까지 같이 나와 싸워야 돼요, 성학승 선수. 계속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조용호 선수입니다.
네, 앞마당 쪽이 지금은 이제 중심이 될 수밖에 없죠. 만약에 앞마당을 그대로 허용을 하게 되면은 드론이 장, 지금 장시간 나와서 이렇게 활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결국 조용호 선수 입장에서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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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마당 쪽을 그 깰 수 없다고 판단을 하니까 바로 그냥 그 드론을 잡아주는 그런 선택을 했죠.
자원 채취하는 드론을 많지 않습니다. 예, 맞죠?
자, 결국 앞마당을 깨지 못한 조용호 선수 본진에서 자원 채취하고 있는 어, 드론은 넷입니다. 미네랄 채취 넷.
Spire 올라갈 자원은 없죠. 성학승 선수 당분간 예, 저글링 꾸준히 찍어냈어야 했고, 예, 보니까 overlord도 이제 나오고 있거든요.
네.
본진 트윈. 조용호 선수. 계속 위험을 가하고 있는 조용호 선수입니다.
그리고 조용호 선수도 예, 좀 가난한 상태에서 저글링을 예, 쥐어짜는 듯한 예,
예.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테크 트리도 늦고 테크 트리가 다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뭐 spire를 따다닥 뭐 바로바로 타이밍 맞춰 올린다거나 그런 것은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larva를 좀 놀려야 돼요.
예, 지금, 예, 지금 조심해야 될 것은, 조용호 선수 입장에서 조심해야 될 것은 성학승 선수의 저글링, 역저글링 러시에 또 당할 수도 있다라는 가정을 언제든지 해야 돼요, 머릿속으로.
그러려면. 그렇죠. 예, 예.
성학승 선수가 지금은 당장 spire에 의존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채취되는, 두 군데서 채취되는 미네랄 자원을 바탕으로 해서 계속 저글링만 찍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예. 자, spire 먼저 나옵니다. 예.
그러다가 예, 상대방이 spire를 올리는 타이밍을 노려서 저글링으로 확 밀어붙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 더 이상 공격을 사실 생각한다기보다는 이 성학승 선수의 공격에 발을 맞춰서 좀 지키는 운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양갈래로 병력이 다닙니다.
숨었죠? 예.
숨어있는 조용호 선수 저글링.
와, 진짜 두 선수 지금 굉장히 빡빡하게 자원 쓰고 있는 거거든요.
네.
예.
미네랄 오십 되자마자 저글링, 저글링, 예, 계속 찍어내고 있는 상태예요.
예.
Spire도 지금, 예, 아끼고 아껴서 허리띠 꽉 졸라매서, 예, 남은 자원으로 지금 지은 것이나 다름이 없고요. 어, 상대적으로 수세.
은근히, 예.
예, 이제는 뭐 드론 충원할 시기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조용호 선수가,
자, 예, 예.
네.
예, 드론.
입구에 도달한 성학승 선수 저글링, 그리고,
뒤쪽에 숨어있는 이 조용호 선수의 이 저글링이 굉장히 무섭거든요.
예.
이 다크사우론 맵에서는 뭐 다크사우론 오리지널 버전이라든가 투라든가 이런 예, 뭐 버전이 바뀐다고 하더라도 결국 저 숨김 저글링의 위력은 줄지는 않았습니다.
예. 자, 조용호 선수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조용호 선수가 한 발짝 빨랐어요. 드론 충원 시기가 말이죠.
네.
예.
물론 two 가스를 이미 돌리고 있는 성학승 선수의 예, 좋은 상황이긴 합니다만,
양쪽 샌드위치 빠져나가는 성학승 선수 빠릅니다.
이제 성학승 선수가 숨어야죠, 저글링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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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오!
자, 드론 들어갑니다.
빠져야죠. 아, 이걸 아주 진짜
자, 저글링,
야, 이거는 정말 좋은 플레이였거든요.
예, 너, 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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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실수인데요, 지금 조용호 선수.
황급히 돌아오고 있습니다. Spire 깨!
공격이 공격이 그렇게 급했나요?
Spire가!
글쎄요, 조용호 선수.
Spire가!
아, 예.
아, 조용호 선수! 자, 자, 뮤타리스크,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들어가는 저글링으로 이득을 보지 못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상대들 역시 마찬가지로 성학승 선수 저글링 적어요!
성학승 선수, 예, 성학승 선수도 위험하네요, 지금은.
자, 올라옵니다. 예, 성학승 올라옵니다.
성학승도 위험합니다.
성학승! 뮤탈리스크 나온 상태. 근데 무시하고 그대로! 일단은 드론을 잡아주고 있는 조용호 선수!
자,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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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
mutal이 하나 나온 건가요?
하나 나왔습니다.
예, 지금 세 개까지 찍힌 것 같은데, 예,
하나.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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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개, 두 개, 두 개.
나오긴 나와요. 그 전에,
예, 드론 대피하면서,
그리고 드론이 보강, 드론이 보강.
그 전에 드론 피해가 없는 것이 일단 중요한데,
그렇죠. 자, sunken 깨고, 드론 잡아주고 있는, 여기에 몰리는 앞바다 드론 잡히고 있습니다.
자, spire를 지키는 모습인데요. spire부터 우선, 예, 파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성학승 선수는 그래도 이거 막으면 조용호 선수가 어쨌든 spire 재건에 시간이 걸릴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봐야 돼요, 일단.
예.
자, 앞마당 hatchery.
아, spore colony.
어, 예.
야, 이거는 진짜, 네, 저,
앞마당 hatchery 깨지고, 드론 잡히고, 드론이 얼마나 남았습니까? 아주 남아있네요. 그래도 계속 잡힙니다. 자, 그런데 mutalisk가 뜹니다.
예.
셋.
상대방은 spire가 깨졌기 때문에 당장 공중분이 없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지금 들어가겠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예, spore colony 하나. 야, 이것 때문에도, 예.
아, 완성됐어요. 이거는 쉽지 않죠.
예. 게다가 지금 저글링 들어가는 거, 야.
그리고 저번에 또 들어갑니다.
결국 이런 구도라면은, 어, 성학승 선수의 mutalisk가 지금 당장 힘을 못 쓴다고 생각을 했을 때, 조용호 선수가 이기는 분위기로 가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자, 드론이, 남은 드론이 얼마 없습니다. 드론만 싹 잡아두고 있는 조용호 선수. 드론 둘 남나요? 드론 하나 남나요? 드론 전멸입니까?
아, 드론이 전멸입니다.
전멸입니다. 드론 전멸.
mutalisk는 먼저 띄우기는 했는데, mutalisk로 쓸 만한 공간이 없고, 게다가 지금은 뭐 저글링으로도 받쳐줄 수가 없는 상태에서 spire가 완성이 돼버리면은, spire를 깬다고 하더라도,
네. 세 개! 성학승 선수 뒤에서는 조용호, 그렇죠, 지금! 아까 연습을 했을만 합니다. 조용호 선수가, 예, 그렇죠.
움찔했죠, 움찔.
예.
팔 분, 아, 구 분 십칠 초 전에 아슬아슬한 순간이 조용호 선수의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조용호 선수의 표정은 죽다 살았네라는 표정이고, 성학승 선수는 그 반대 표정입니다.
예, 이렇게 이기는 게 정말 기분이 좋은 거죠. 확실히 압도적으로 이기는 것도 기분이 좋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어, 상대방의 저항이 거셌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한 번의 공격이 제대로 통했기 때문에 이런 경기를 만들어낸 거 아니겠습니까? 조용호 선수가 일단 빠른 spawning pool을 성학승 선수보다 먼저 선택을 하면서 최대한 저글링으로 효과를 봤기 때문에 결국 거기에서 압박에 성공을 했고, 예, 그러는 가운데 성학승 선수의 뒤쪽으로 돌아온 저, 어, 저글링에 의해서 spire가 깨졌습니다만은 그때까지 모아놨었던 저글링으로 아무것도 안 하지 않고 그냥 바로 공격을 들어가서 상대방의 드론 잡아주고 그 다음에 병력들을 줄여주는데 최대한 성공을 했기 때문에 예, spire가 깨진 상태에서 mutalisk가 없는데도 챔버를 예, 완성시키고 spore colony를 건설을 하는 예, 그런 그 시간을 벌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게 해서 세 개의 뮤탈리스크가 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결국 이 성학승 선수가 공격을 들어가서 성공을 할 수가 없었죠.
몇 초죠? 몇 초 차이.
네, 일단 조용호 선수는 뭐 초반에 저글링 압박을, 압박을 통해서 이득을 많이 받고, 예, 거기서 본 이득을 바탕으로 어, 승기를 놓치지 않고 최종적으로 경기를 마무리 지었다라고 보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뭐 성학승 선수가 중간중간 뭐 저글링이 빠지는 척하다가 들어가는 플레이라든지 센스 있는 플레이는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분명히 위험 부담은 있는 플레이였어요.
예.
예, 조용호 선수는 이번 경기 승리로 인해서 확, 예, 분위기가 예, 뭐 속칭 up된 상태가 아닐까 싶고, 예, 성학승 선수는 예, 썩 바람직한 결과는 아닐 것 같죠.
네. 그래도 두 선수의 경기 내용 보니까 또 두 번째 세트는 봐야 알겠습니다. 잠시 후에 이 세트가 이어집니다.